안녕하세요. 구루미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김민재, 케인, 무시알라, 텔, 에프씨 바이에른이 글로브 사커 어워드 수상 후보에 올랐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글로브 사커 어워드는 이천이십사 년 일월 십구일에 아틀란티스 호텔에서 발표될 예정입니다. 팬들은 여러 부문의 다양한 상에 십이월 칠일까지 투표할 수 있는 기회를 갖게 됩니다. 글로브 사커 어워드는 이씨에이 유럽 클럽 협회가 주최합니다. 이 협회는 유럽 선수 에이전트 협회 에프에이에이와 연계되어 있으며 상은 글로브 사커 조직에서 수여합니다. 시상식은 아랍에미리트 두바이에서 열립니다. 매년 피파, 유럽 클럽 협회, 유럽 축구연맹의 주최자 및 대표와 아랍에미리트 대표들이 두바이에 모입니다. 이천십 년에 첫 시상이 이루어졌으며 이듬해인 이천십일 년에 부문수가 증가했습니다. 이 상은 발롱도르와 관련하여 두바이도르라고도 불립니다. 해리케인과 김민재는 올해의 최우수 남자 선수 부문 삼십 인 후보에 올랐습니다. 과르디올라의 맨시티는 최종 후보 서른 명 중 열 명으로 제십사 회 두바이에서 최고의 남자 선수 트로피 후보 목록의 상당 부분을 독점하고 있습니다. 평가기간은 이천이십삼 년이며 투표는 팬들과 프란체스코 토티, 이케르 카시야스, 루이스 피구, 마르첼로 리피가 이끄는 서른 명의 심사위원단이 투표합니다. 리오넬 메시와 크리스티아누 호날두는 유럽 축구 역사상 가장 많은 골을 넣은 선수들입니다. 크리스티아누 호날두는 국가대표로 축구 역사상 가장 많은 골, 백이십팔 골을 기록한 선수입니다. 그리고 서른여덟 세의 그는 내년에 포르투갈 국가대표팀과 함께 유로 이천이십사에 출전할 것이기 때문에 계속해서 국제대회 기록을 늘려갈 것입니다. 이번 시상에는 발롱도르와는 달리 크리스티아누 호날두가 거론되고 있습니다. 십일월 이십일일 크리스티아누 호날두가 사십 퍼센트가 넘는 득표율로 전체 선수 중 가장 많은 표를 받았습니다. 카림 벤제마는 육 퍼센트, 모하메드 살라는 십팔 점 칠 퍼센트, 골키퍼 야신 부누는 십구 점 칠 퍼센트를 득표했습니다. 이 상에서 아랍인의 영향력은 부정할 수 없습니다. 올해의 팬 페이버릿 상 후보로는 벨링엄, 홀란드, 레반도프스키, 음바페, 메시, 호날두, 네이마르, 살라, 비니시우스 주니어와 함께 해리케인도 이 부문에서 수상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됩니다. 자말 무시알라와 마티스 텔은 올해에 떠오르는 최고의 인재 후보에 올랐습니다. 토마스 투헬은 올해의 감독상 후보에 올랐습니다. 감독 부문에서는 펩 과르디올라 감독이 리오넬 스칼로니, 미켈 아르테타, 카를로 안첼로티, 사비 에르난데스, 시몬 인자기, 루이스 데 라푸엔테, 조나탄 지랄데즈, 사리나 비그만, 알 아흘리에서 십 개월 만에 다섯 개의 우승을 차지한 스위스 감독 마르셀 콜러 등 열다섯 명의 감독 및 코치 명단에 이름을 올리며 두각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올해에는 크리스티아누 호날두, 벤제마 등이 포함된 최고의 중동 선수 부문과 알 힐랄, 알 알리, 알 나스르가 포함된 중동 최고의 클럽 부문이 새로 추가되어 총 팔 팀의 후보가 선정되었습니다.
글로브 사커 시상은 여러가지 분야가 있고 이천이십이 년 글로브 사커 갈라에서는 이브라히모비치, 루니, 로마리오, 살라, 세르히오 라모스가 수상한 바 있습니다. 키커에서는 리그 경기를 앞두고 국가대표 선수들의 상황을 전했고 김민재의 쉬는 시간은 빨라야 다음 챔스 경기쯤이라고 합니다. 킹슬리 코만은 그리스에서 열린 프랑스의 이 대 이 무승부 경기에서 교체로 출전했고 다요트 우파메카노는 구단 입장에서는 반가운 휴식을 취하며 구십 분 동안 벤치에 앉아 있었습니다. 김민재도 사실 그 시간이 필요하겠지만 한국의 중국전 삼 대 영 승리에서 다시 한번 구십 분을 뛴 센터백은 쾰른전에서도 필요할 것입니다. 투헬 감독은 이미 조별리그 우승팀으로 확정되었기 때문에 다음 코펜하겐과의 챔피언스리그 경기에서는 김민재에게 휴식을 줄 수 있습니다. 바이에른은 파바르처럼 중앙 수비와 라이트백 포지션에서 활약할 수 있는 다재다능한 수비수가 필요합니다. 최근 독일에서 들려오는 소문에 따르면 수비수를 프리미어리그에서 뛰고 있는 선수로 물색하고 있습니다. 지난 몇 시간 동안 라파엘 바란에 관한 이적 소문이 돌았지만 비현실적인 것 같습니다. 바란은 내부적으로 이적 대상으로 고려되었으며 그에 대한 논의도 진행되었습니다. 바이에른은 이천십팔 년 프랑스 세계 챔피언이 흥미롭지만 현재로서는 저렴하지 않다는 결론에 도달했습니다. 특히 연봉이 가장 큰 요인으로 작용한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맨유에서 약 천칠백만 유로를 받는다고 합니다. 삼십 세인 이 선수는 겨울에 이천만 유로에서 삼천만 유로의 팀을 옮길 수 있다는 정보를 받았지만 연봉이 거래의 걸림돌로 작용할 것으로 보입니다. 에릭 텐 하그 감독 아래서 바란은 더 이상 정규 스쿼드의 일원이 아니며 프리미어 리그에서 약 삼십 퍼센트의 출전 시간만 보였습니다. 더선은 맨유가 일월에 그를 매각하는 데 관심이 없기 때문에 빠르면 이천이십사 년 여름 이적 기간에 매각될 것이라고 보도했습니다. 그리고 사우디 또는 이탈리아가 그가 선호하는 목적지입니다. 보도를 보면 바란은 더 이상 맨체스터에서 미래가 없다는 것을 의미하지만 바이에른의 합류는 없을 것이라 합니다. 독일 스카이 스포츠에 따르면 바이에른은 아스날의 토미야스 다케히로 영입에 관심이 있다고 합니다. 바이에른은 여름에 그를 영입하려고 시도했지만 거래를 성사시키지 못했습니다. 아스날은 일본인 수비수를 팔고 싶어하지 않습니다. 바이에른은 잉글랜드 클럽이 계약 협상에 열려있다면 겨울에 그를 위해 움직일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토미야스는 여러 수비 옵션에서 활약할 수 있는 다재다능한 선수이기 때문에 파바르를 대체할 이상적인 영입 대상입니다. 이십오 세의 토미야스는 양쪽 풀백 포지션에서 활약할 수 있는 수비수입니다. 필요에 따라 수비 중앙에도 배치될 수 있습니다. 그의 영입은 확실히 팀 수비진의 깊이를 더할 것입니다. 토미야스는 이천이십일 년 이탈리아 볼로냐에서 아스널에 입단했습니다. 약 이천만 파운드에 영입된 토미야스는 이십이 세의 어린 나이에 사 년 계약에 일 년 연장 옵션이 포함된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진첸코 등과의 경쟁으로 원하는 만큼 많은 경기에 출전하지는 못했습니다. 바이에른은 지난 몇 시즌 동안 수비를 강화하기 위해 노력해왔습니다. 토마스 투헬이 감독이 된 지금 그의 스타일에 맞는 선수를 영입하기 위해 노력할 것이며 토미야스는 완벽한 선수로 보입니다. 몇몇 수비수들을 떠나보내고 김민재와 같은 선수를 영입한 바이에른은 강력하고 다재다능한 수비수를 찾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무리뉴 감독은 안첼로티 감독을 대신해 레알 마드리드에 다시 합류할 것인가에 대한 인터뷰를 했습니다. 안첼로티는 맨유의 감독 제의도 받은 상태입니다. 언젠가는 사우디 프로리그에 합류해 그곳에 가서 코치를 하게 될 것 같아요. 하지만 그날은 내일이나 모레가 아닐 것입니다. 나 같은 미친 사람만이 클럽이 원하지 않고 레알을 떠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레알과 호세 산체스가 내가 남길 원했지만 나는 떠났습니다. 나는 카를로가 플로렌티노 페레즈가 전화하자마자 잔류를 결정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플로렌티노는 매우 똑똑합니다. 이미 훌륭한 감독이 있는데 왜 다른 감독을 생각하겠어요? 나는 마드리드 스타이고 안첼로티가 그곳에 머물기를 바랍니다. 그는 레알 마드리드를 위한 완벽한 감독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보아요.